오늘은 정체 모를 기묘한 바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좀 신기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이런 바위가 있나 싶어가지고.
고려시대 뭐 이럴 때부터 내려온 거 아닌가 싶다.
바위 자체에다가 그림을 그려놓은 거죠.
손 모양만 보인다 보나 진짜 많은데.
경상북도 영주의 한 시골 마을. 이곳에서 오래전부터 의문의 바위가 목격된다는 제보. 주민들에게 확인해보니
여기 주변에 바위인데
예예예, 저기 가보면은 신기하다. 바위가 앞에 네. 목이 없는 사람이 도포가 질이 입고 있어.
대체 바위와 목 없는 사람 사이엔 어떤 연관이 있다는 건지.
요거라고 요거 요 바위 있잖아.
요거 큰 거.
어.
길가에 뜬금없이 놓여있는 바위.
요 요 요 요 요 앞에 있잖아.
아, 요 앞네요.
손도 있고요. 요래가지고 사람 형상이래.
네.
자세히 들여다보니 정말 사람의 형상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상한 점은 손까지는 비교적 선명하게 보이지만 목 위로는 흔적조차 확인할 수 없다는 것.
오.
이 바위의 정체는 무엇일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엄청난 크기의 바위 위로 직접 올라가 본 제작진. 위에서 내려다보니 바위 곳곳 이끼가 잔뜩 끼어있는 모습에서 목이 없는 채로 꽤 오랜 세월이 흘렀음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네요.
여기 무슨, 무슨 자국이 이렇게 있네.
이게 뭐죠?
이것이 사람 형상이라면 누가 어떤 목적으로 새긴 걸까? 바위를 처음 보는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이상하긴 하네.
원래 머리가 있던 건데 잘라서 없는 건가? 아니면 이런 돌이었는데 이렇게 만들었을까?
옛날에 뭐 절이라도 지으려 그랬는 것 같다 보나. 그거까지 파고 돌아가셨겠지 뭐.
머리 부분이 없다는 건 의아스럽긴 하지만 불상처럼 보인다는 게 대다수의 의견이었는데요. 가장 가까운 절에 찾아가 본 제작진, 바위 사진을 보여주고 의견을 물었습니다.
바위에 새겨진 부처님을 뭐 마애불이라 그러거든?
네네.
마애불이잖아요.
이게요?
보살자상일 건데 절이 있었다, 있었다는 증거지.
불상이라고 확신하던 스님. 그런데 유심히 보던 중 의아스러운 점을 발견했다고요.
이걸 수인이라 하거든.
좀 특이해, 이 손 모양이.
흔히 생각하는 불상의 형태와는 조금 다른 특징을 보인다는 것.
어, 그렇네요.
그렇다면 이곳에 절이 있었을 거란 추측은 사실일까?
정확한 어떤 절이 있었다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진 건 아니고 사찰을 보다는 뭐 교통로상에 위치한 기도처였을 것으로.
불상이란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한 채 궁금증만 더해가던 중 그 정체에 대해 새로운 해석을 제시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 지역에 보통 보면 불상들이 많거든요. 마애 석불들이 많은데, 근데 여기는 좀 독특하게 저기 옆에 보시면 글씨 같은 게 있죠. 가슴 저 옆쪽에.
사람의 형상 옆으로 보이는 독특한 문양. 그런데 이것이 어떤 글자로도 읽힌다는 것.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있는 것이 히브리어하고 비슷한 거예요.
히브리어요?
고대 구약 성경에 쓰인 언어이자 현재는 이스라엘의 공용어로 쓰이는 히브리어가 이 바위에 새겨진 모양과 흡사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토, 거꾸로 이렇게 하면 토, 마 이렇게.
네네. 아.
토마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 중에 도마를 갖다가 토마, 영어로 하면은 토마스. 도마라 그러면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인도의 도마 기념교회를 보려고 인도로 가거든요.
예수의 열두 사도 중 한 사람으로 인도의 복음을 전했다고 알려진 도마. 이 두 글자로 그의 이름을 표현하려 했다는 것. 만약 사실로 밝혀진다면 종교적으로도 대단한 의미가 있는 일일 텐데요.
도마가 거기 와서 있는 걸 기념해가지고 그 후에 새겼다 그래.
부처가 아니에요. 손 같은데 그 뜻이 있던데. 여기서는 부처님이라고 돌 부처님.
옷자락, 차기, 부처님의 이제 차기법하고 똑같아요.
네.
수인 자체도 부처님 맞습니다.
머리까지 없는 특이한 바위를 두고 의견이 분분한 상황. 하지만 이것을 도마로 생각하기엔 다소 의문스러운 점이 있다고요.
히브리어로는 도마라는 발음이 나오지 않고 테옴이라고 쓰게 되거든요. 이제 첫 번째 글자를 타브로 본 건데, 근데 타브라는 알파벳이 전혀 그렇게 생각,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그게 조금 의문이고, 두 번째 알파벳을 이제 멤이라고 하는데 그게 약간 보면 한글의 미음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도 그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그 미음처럼 생긴 그 알파벳이 이제 워낙 또 일반적인 모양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석, 해석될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도 도마의 이름을 히브리 문자로 쓴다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
만약에 첫 번째 타브를 이거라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알파벳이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안 되고 적어도 세네 개가 있어야 도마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저렇게 두 글자로 딱 끝나는 거는 조금 도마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설령 이것이 히브리 문자라고 해도 오로지 두 개의 알파벳만 적힌 것을 보고 도마라고 읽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다른 가능성을 찾기 위해 수소문을 이어가던 중 뜻밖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이게 꼭 제비원 그 미륵불 그거하고 거의 비슷하다.
제비원 미륵불.
제비원 미륵불이요?
지난 방송을 통해 바위 위에 머리만 얹혀있는 불상으로 소개된 안동 이천동 석불상과 흡사하다는 것.
거대한 불상들을 통일신라시대 때에는 청동이나 이런 걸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이제 그렇게 만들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바위에 새기면서 고려시대에 이렇게 몸은 마애불 바위에다 새기고 머리만 따로 얹어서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려는 그런 이제 경제적인 방법으로 등장한 그런 조, 조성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동 제비원 석불이라든가 논산 상도리 마애불이라든가 이런 경우처럼 이런 예들은 비교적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형태의 불상이 더 있다는 건데요. 마침내 머리 없는 사람이 새겨진 바위의 비밀이 풀리는 걸까?
저기 바위 위에 불상이다.
만약 머리 부분이 지금까지 남아 있었다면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위와 불상이 유사한 모습이었는데요.
고려시대 때서부터 있었었는데 이렇게 보면 돌 자체가 틀리잖아요. 그걸 따로 조성해서 추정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했다고 하죠.
음... 아, 그러면 이것도 바위가 머리가 없었던 바위인 거예요? 이 마애불이라고 쓰여져 있어.
충청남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돼 있고 고려시대에 만들었다고 추정하고 있는 이곳의 불상. 놀랍게도 독특한 수인을 취하고 있다는 점까지 미스터리한 바위와 닮아 있었습니다.
희한하네요.
그렇다면 의문의 문양 역시 불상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징 중 하나일까?
정확하게 어떤 똑같은 모양을 찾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봐야 되는 것은 맞는데, 이게 이제 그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그 부적인데요. 이게 바위에 새겨진 경우도 또는 석비 같은데 비석에다가 새겨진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의 연장선상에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양하게 해석될 여지는 있기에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불교에서 일종의 부적처럼 사용되는 모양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의견이었는데요. 그렇다면 목이 없는 이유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조선시대에 들어서는 그 억불승유 정책 때문에 이 불상들이 훼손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실제로 시대적인 배경에 의해서나 혹은 자연적으로 풍화되는 경우도 다양한 이유로 불상의 머리가 소실되는 경우는 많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불상이라면 보존해야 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
불상 왼쪽 상단에 감실형으로 해갖고 네모 네 개가 딱 있어요. 일부 암반이 훼손되고 변형됐는데 불상 왼쪽 상단에 있는 감실형 조각이 이제까지 유례가 없는 희귀한 예로서 향후 연구 자료로 활용할 가치가 있다. 따라서 문화재 자료로 지정한다. 향후에는 문화재 어쨌든 훼손하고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신경을 쓰도록 해야죠. 예.
문화재로서 다양한 의미와 가치를 가진 것도 분명하지만 종교적인 측면에서도 불상의 의미는 남다를 텐데요.
그냥 자연은 자연 그대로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마음의 부처님이잖아요.
음.
없어져도.
자연적으로 보존하는 게 가장 좋다.
그렇죠.
만약 머리가 없다고 해도.
그렇죠.
그 말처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형태이든 그것을 아끼고 또 지켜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